얼마 전이죠. 미국 PGA에서 뛰고 있는 이경훈 선수가 PGA 우승을 했죠. 한국인 최초 PGA 투어 2연패를 달성했는데요. TV를 보고 있는데 투볼 퍼터를 쓰시는 거예요. 지금 투볼 퍼터로 교체해서 퍼팅감 상승해서 우승을 했다는 기사가 나와 있는데, 저도 사실 투볼 퍼터의 큰 팬이고, 요즘은 PXG에 좀 꽂혀가지고 좀 외도를 하고 있는데, 이 장면을 보는 순간, 아, 역시 퍼터는 투볼 퍼터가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런 투어 프로도 투볼을 쓰는데 저희 같은 아마추어가 <laughs> 뭘 잘한다고 더 좋은 퍼터를 쓰는 건 좀 말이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투볼 퍼터를 좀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중고마켓도 가보고 당근도 가보고 했는데, 투볼 퍼터는 워낙 인기가 많아서 중고 가격도 상당히 높게 책정돼 있죠. 그래서 제 눈에 들어온 거는, 안녕하세요. 유용한 정보는 공유되어야 한다고 믿는 엔지니어 인포니어입니다. 오늘은 짜잔! <laughs> 이게 뭘까요? 린 프로젝트라고 써 있고요. 여기서 힌트를 얻으신 분이 있겠지만 자전거 용품입니다. 이렇게 뒷면을 보여드리면 일본어로 써 있어서 일본에서 온 자전거 용품입니다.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즈는 L이고요. 색깔은 검은색이고요. L이 61cm 정도 되고요. 미디움은 59cm 정도인데 남성분들은 L을 추천드립니다. 여성분들은 미디움이나 더 작은 거를 추천드리고요. 가격은 15,000엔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엄청 가볍습니다. 가벼울 수밖에 없죠. 이렇게 소가죽으로 되어 있는 바로 린프로젝트 헬멧입니다. <laughs> 엄청 컴팩트하고 이렇게 접을 수 있는 게 큰 특징이고요. 아시다시피 제가 요즘 자전거를 타잖아요. 따릉이를 탈 때나, 사실 자전거는 헬멧을 안 써도 불법은 아닌데, 킥보드는 불법이시죠. 그래서 킥보드를 탈 때는 꼭 헬멧을 써야 되는데, 거추장스러운 하드셀 타입의 헬멧을 쓰고 다니는 게 가장 좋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잖아요. 그런 걸 갖고 다니는 게. 근데 얘는 딱 가방이나 핸드백 같은 데 싹 집어넣었다가 이렇게 쉽게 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다 접혀졌다가 머리에 장착할 때는 이렇게 벌려가지고 장착을 하면 되고요. 이것도 헬멧을 인정을 해줘가지고 이걸 쓰고 킥보드를 타셔도 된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자전거용으로 주로 쓸 거고요. 지금 자전거는 사실 안 써도 되지만 제 머리는 소중하니까 <laughs> 최소한의 보호는 해주고 싶어서 구입을 했고요.
네, 이런 형태입니다. 자전거나 킥보드 타실 때 하드한 타입의 헬멧을 쓰시는 분들은 계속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헬멧만큼의 보호력은 안 나오니까요. 이건 정말 최소한의 보호력만 있는 약간 휴대성에 더 강조를 한 헬멧이기 때문에 이런 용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 제품의 소개에 이어서 제가 이 제품을 어디서 샀는지 한번 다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그게 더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저는 다양한 물건을 어떻게 하면 가장 싸게 살 수 있을까 항상 고민을 하는데요. 원래는 미국 아마존에서 많이 구입을 했었고요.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도 많이 주문을 했는데, 아마존 같은 경우는 요즘 환율이 너무 비싸가지고 그렇게 메리트가 없어졌고, 알리 같은 경우는 좋긴 한데 너무 오래 걸리죠. 배송이 무료인 건 좋은데 내가 시켰는지 잊어버릴 때쯤 되면 오잖아요. 3주, 한 달, 두 달 걸릴 때도 있고 너무 불편했었는데, <laughs> 얼마 전에 우연히, 요즘 엔화가 정말 싸잖아요. 지금 지난 3년간 거의 최저치인데 100엔이 952원밖에 안 하죠. 그래서 제가 일본에서 사고 싶었던 물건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이렇게 엔화가 싼 거를 활용해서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예전에는 일본 여행 가면 사갖고 와야지 했던 물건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런 생각을 하던 와중에 우연히 amazon.co.jp, 그러니까 아마존 일본 웹사이트를 들어가 봤습니다. 일단 이렇게 일본어로 되어 있죠. 일본어로 되어 있어서 저도 일본어 모르거든요. 근데 걱정하지 마시고, 이게 크롬일 경우에는 데스크탑 PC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번역이 있습니다. 번역을 지금 일본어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한국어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본어에서 한국어 번역은 정말 잘 되거든요. 그래서 회원 가입하시거나 물건을 찾는데 전혀 어려운 점이 없으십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한국어로 실시간으로 번역이 되고요. 회원 가입하시고 신용카드 번호도 한국 신용카드 잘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저는 몰랐는데 여기 지금 내용이 있는데 한국하고 대만 정도, 그리고 아시아에 있는 국가들이 국제 쇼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ECMS Express를 이용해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는데 일주일도 안 걸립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2개 정도를 주문을 해봤는데 일주일도 안 걸리고 며칠 만에 배송이 돼서 너무 깜짝 놀랐고요. 배송비는 한 10,000원 정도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메리트가 충분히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린프로젝트 가죽 헬멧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최저가들이 몇 개 나오는데요. 제가 산 large 61cm 소가죽 브라운은 아니고 저는 블랙이죠. 무료 배송까지 해가지고 지금 22만 4천원 정도잖아요. 20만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아마존에서 구입을 하게 되면, 아마존 일본에서 바로 구입을 하게 되면, 자, 제가 구입한 거 내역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헬멧은 그때 제가 할 때 세일이어가지고 11,000엔이었고 배송비가 1,000엔 정도 나와서 토탈 12,000엔 정도 나왔습니다. 12,000엔이 뭐 옛날에는 그냥 쉽게 12만원이라고 생각했지만 12만원이 아니죠. <laughs> 아까 950원 정도의 환율이기 때문에 10만원 좀 넘는 금액으로 저는 이 헬멧을 주문을 했고요. 한 4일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지금 너무나 만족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혹시 뭐 일본 여행 갔으면 사갖고 오고 싶었던 물건이라든지 이렇게 몇 가지 일본의 내수에만 파는 것들 한국하고 비교해보면 싸게 구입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또 한 가지 구입한 거는 이 오딧세이 투볼 퍼터인데요. 오딧세이 투볼 퍼터 같은 경우에 지금 뭐 30만원, 뭐 최저가 27만원까지 보긴 했는데 20만원 후반대, 30만원 초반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오디세이 2트랙 그 퍼터는 일본 내수용으로 개발이 돼가지고 사실 일본에만 파는 건데 한국에서는 이제 골프존을 통해서 좀 들어오긴 했죠. 근데 저는 이 모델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일반적인 two ball에 이렇게 라인이 거져가지고 좀 더 공에 집중할 수 있고요. 그 공의 라인에 좀 더 집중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페이스면도 이렇게 민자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도돌도돌 그 나와 있는 부분이 볼 컨택할 때 더 기분도 좋고요. 하여튼 그래서 요것도 지금 30만원이 넘는데 얘도 지금 보시면 제가 18,000엔에 그러니까 뭐 한 16만원 정도 되는 금액으로 구입을 했고요. 여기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ECMS Express로 배송이 잘 됐고요. 아마존 케이스에 이렇게 잘 왔습니다. 예전에 저는 한 7, 8년 전인가 한번 꽂혔던 그 리얼포스라는 그 일본에서 만든 키보드가 있는데 이것도 좀 싸면은 구입해볼까 했는데 아직까지 얘는 3만이 넘네요. 가격이 너무 비싸고 요즘은 저가형도 많이 나와가지고 굳이 이것까지 <laughs> 구입은 안 했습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뭐 일본에서 사고 싶었던 것들 있으시면 지금 엔저를 최대한 활용하셔가지고 아마존 .jp 사이트에서 회원가입하시고 저처럼 이렇게 직구를 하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인포니어 TV는요, 유용한 정보는 공유돼야 한다고 믿는 엔지니어가 들려주는 리뷰 채널입니다.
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자동차뿐 아니라 스마트폰, 무선 이어폰 같은 IT 기기, 여행, 골프 관련 컨텐츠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Come, won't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저와 비슷한 관심사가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세요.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본업은 엔지니어라 자주 올릴 수는 없지만 유용한 리뷰는 신속히, 열심히, 꾸준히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Something's telling me this time, baby, baby, now I know. Baby, baby, gotta go.
감사합니다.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it's right. When you came to me, oh, I knew it's you, yeah.